얘들아 안녕? 습관적으로 실패한 사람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야 돼. 실패하는 사람들은 정말 신기할 정도로 똑같은 짓거리들을 하더라. 나는 상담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있어. 아, 얘는 조언을 받으러 온 게 맞나? 인생이 잘 안 풀려서 나를 찾아왔을 텐데 내가 무슨 말을 하든 결국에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더라. 배병님, 저는 요식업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쪽으로 유튜브를 계획 중인데 비전이 있을까요? 그래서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줬어. 이 방향성은 매출을 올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무려 1시간 동안을 말이야. 여기서부터 안 되는 사람들은 딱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해. 배병님, 사실 저는 이런 상황이라 이쪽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요. 죄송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또는 배병 제가 이쪽은 잘 못하겠는데요. 이것 말고도 취업에 대한 문의가 정말로 많이 와. 저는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몇 년을 해도 잘 안 되는데 뭘 해보면 좋을까요? 정말 마음이 아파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다 해주는데 내가 어떤 말을 해도 반드시 되돌아오는 답이 있어. 아, 근데요. 아, 제가요. 아, 지금 상황에서는요. 원하는 답을 해주지 않으면 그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똑같은 질문을 한다는 거야. 얘들아, 우리 눈 딱 감고 생각을 해보자. 네가 지금 잘 안 되는 이유는 네 생각대로 해왔기 때문 아니야? 지금 너한테 가장 필요한 건 너의 생각을 버리는 연습이야. 자아를 완전히 빼버리고 이미 성공한 사람들의 말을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거라고. 골목식당 봤지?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말을 하는지 봐봐. 백종원이 조언을 해주면 아이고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하고 고치면 되는데 자꾸만 안 되는 이유를 백종원한테 설명해주고 있다고. 이럴 거면 컨설팅을 뭐하러 받냐? 아, 여기서 잠깐, 백종원 대표님과 나를 동일선상에 놓는 게 절대로 아니야. 절대로 오해하지 않길 바랄게. 각설하고 인생의 왼쪽 길과 오른쪽 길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왼쪽 길로 가다가 안 되면 돌아서 오른쪽 길로 가는 게 정답 아니야? 배병이가 성공한 이유는 내 생각에 미련이 없기 때문이야. 나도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할 때가 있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내 생각하고 다른 걸 얘기하더라고. 이 상황에서 내 생각이 맞을까? 아니면 이미 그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의 말이 맞을까? 당연히 당연히 그 사람 말이 정답 아니야? 나는 이사를 가라면 이사를 가고, 운동을 더하라고 하면 운동을 더하고, 어떤 책을 읽으라고 하면 바로 서점으로 달려가고, 내 자아를 빼기 위한 노력을 계속한다고. 중요한 얘기니까 다시 한 번만 더 강조할게. 지금 네가 고민하고 있는 이유는 네 생각이 틀렸기 때문이야. 특히나 너희처럼 성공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더더욱 너의 생각을 불신해야 성공에 가까워질 수 있어. 여태까지 네가 해왔던 생각 그리고 행동이 지금 네가 겪고 있는 모든 문제의 근원이라고. 이거 한번 해볼까? 저거 한번 해볼까? 이 빌어먹을 생각들이 전부 다 틀렸기 때문에 네가 원하는 걸 얻지 못한 거야. 변하고 싶어? 그러면 네가 왼쪽 길을 100% 확신했더라도 스승이 오른쪽이라고 말하면 주저없이 오른쪽 길을 가야 돼. 변화의 본질은 응용이 아니라 순종이야. 제발 응용하지 말고 순종해라. 네가 하기 싫은 거 여태껏 안 해봤던 거, 그게 바로 성공의 열쇠가 아닐까? 이건 쉬우니까 좋다고 하고 이건 하기 싫으니까 못한다고 하고, 이렇게 니들 생각을 주입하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하는 거야. 나쁜 습관을 고쳐 정말로 성공하고 싶다면 스승님의 모든 것을 흡수하길 바랄게. 간다. 안녕!